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52장 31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1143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143쪽. 예레미야 52장 31절에서 34절까지 우리 교독을 하겠습니다. 31절에서부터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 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우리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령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5시 30분에 새벽 기도를 하는데, 오늘은 제가 4시 반에 문을 열었어요. 이제 습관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혹시 4시 반에 4시 반 아니면 이제 5시에 문을 여는데 일찍 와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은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 여호야긴 왕이 포로된 곳에서 다시 왕의 대우를 받는 본문의 내용이 열왕기하 25장 27절 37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차이점은 애월 므로닥 즉위 원년 12월 27일이라고 하였고 본문에는 25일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아마도 25일에 석방 명령이 내려졌고 27일에 비로소 왕의 위치에 대우받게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 왕이 등극하면 법을 새로 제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좀 강력하게 좀 다스렸죠. 그래서 여호야긴 왕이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잡혀간 거예요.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그가 이제 잡혀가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에월 므로닥이 이제 그 아들이었는데 여호야긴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었지만 그의 부친으로부터 죄수를 위한 호의를 얻어낼 수는 없었습니다. 마치 요나단이 다윗을 위하여 그의 부친을 설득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좀 까다로웠던 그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야긴을 이렇게 호의를 베풀도록 허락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본문 말씀에 보면 새로 왕이 등극하게 되면 법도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읽은 말씀에 보면 왕의 대우를 받았다고 그랬죠. 죽는 날까지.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이제 신앙생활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까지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그것이 이제 얼마나 될지 언제 예수를 믿을지 모르지만 그 예수를 믿는 그 순간에 이게 법이 바뀌는 거예요. 죄의 법에서 사망의 법에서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바뀌어서 자유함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이 바뀐다. 두 번째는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변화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3개월 만에 이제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가 18살에 왕이 되었다가 37년, 그러니까 54세에 이제 죄수의 옷을 벗고 왕의 옷으로 다시 그가 갈아입고 왕 대우를 받은 거죠. 그래서 마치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둘째 아들이 그 돼지 우리 속에 있었으니까 거기서 거의 뭐 노숙자의 모습으로 있다가 와서 아버지가 그에게 죽었던 아들이 살아났다 해서 옷을 갈아입히죠. 옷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신분을 나타내는데 거기에 무슨 너 과거에 무슨 일을 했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그냥 죽었던 아들이 살아서 돌아왔다 해서 이 관계를 말하는데, 이 관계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믿는 자, 곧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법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법이 무슨 법이 바뀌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의 법과 그 아들 에월므로닥 왕의 법이 바뀐 것처럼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법이 바뀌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늘 변한다. 죄수의 옷에서 왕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해서 세상이 변하기 때문에 꼭 우리가 절망할 필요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경의 밤이 아무리 길더라도 절망하지 말 것은 결국 동이 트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야긴 왕이 18세에 왕이 되고 3개월 만에 포로로 잡혀가서 37년 동안 감옥에서 있었지만, 포로 생활을 했지만 거기서 다시 왕복으로 갈아입을 때의 기쁨은 더 컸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서 죄의 종으로 마귀의 종으로 살다가 질병의 종으로 살다가 거기서 자유함을 얻고 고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회복이 됐을 때 그 기쁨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 되겠죠. 그래서 대개 이제 예수를 늦게 믿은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예수 늦게 믿은 것이 억울하다. <laughs> 그런 말을 해요. 예수 늦게 믿은 것이 억울하다. 그 믿은 다음에 그 기쁨, 자유함, 평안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면 예수 늦게 믿은 것이 억울하다 해서 우리가 이 더 큰 기쁨을 맛봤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꿈을 지니고 살면 끝내 좋은 날이 오고야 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호야긴 왕을 보면 기다린다는 것이 성경에는 어제 11시 예배 때도 말씀 나눈 것처럼 왜 하나님께서 빨리 원수들을 심판하시지 않고 왜 자기를 구원하지 않습니까? 하고 고백하면서 탄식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에 기다리라는 말씀, 때가 되면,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제자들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laughs> 빨리 심판하라, 왜 가라지를 뽑지 않느냐, 뭐 그렇게 질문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추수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도 뽑을까 봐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 그래서 지금 옛말에 생명이 있는 곳에는 희망이 있다 해서 욥이요, 재산 잃어버렸죠, 하루아침에. 그 다음에 자녀 10남매 잃어버렸죠. 그 다음에 가정 잃어버렸죠. 건강 잃어버렸죠. 다 잃어버린 거예요. 뭐만 남았어요? 숨 쉬는 것만 남았어. 호흡만 남았어. 근데 살아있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거야. 왜냐하면 욥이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대화를 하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 너무 어려운 상황이지만 살아있다, 하나님과 계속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레미야도 그 고백록에 그 탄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빨리 심판하지 않습니까? 왜 빨리 구원하지 않습니까? 했을 때에 그래도 하나님과의 대화가 있었기 때문에 희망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대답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대답이 뭐예요? 원래의 사명으로 돌아오라. 내가 할 사명은 이거다. 빨리 심판하고 이거는 네가 결정할 것도 아니고 너의 사명도 아니다. 이렇게 돌아오면은 모든 것이 다 회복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살아있다는 것이, 생명이 있는 것이 희망이 있고, 또 옛날 어른들 말씀에 괴로움을 겪는다고 해서 늘 고통스러운 것은 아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치지 않는 비는 없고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 자체가 항상 고통스러운 것도 아니고 항상 기쁜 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밤이 결국은 지나면 새벽이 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압제자들로부터 호의를 얻게 하신다. 이렇게 37년 만에 죄수복을 벗고 왕복으로 갈아입을 줄은 몰랐겠죠. 그런데 그 느부갓네살 왕하고 그 아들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 아들하고는. 그래서 압제자들로부터 호의를 얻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그래서 시편 106편 46절에 저희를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그는 거칠게 말하던 자들을 친절히 말하게 변화시키기도 하시며 그의 백성을 늑탈하던 자들로 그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게도 만드신다. 그래서 압제를 당하고 있는 자들도 희망을 갖고 여호와의 구원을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 헛되지 않음을 알아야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연한은 하나님의 장중에 있고 우리가 접촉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도 그에게 있고, 그러므로 그가 은혜를 베푸실 때에 우리의 부족은 해결되고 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레미야의 그 결론이 뭐냐면, 이 예언과 역사를 비교해 보면 아무리 높이 존경을 받는 교회나 개인도 타락하여 매우 사악해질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사실이 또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의한 생각을 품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된다. 불의를 회개하지도 또 내어버리지도 않으면 파멸로 끝나는 것을 틀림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적으로 누리는 특권이나 외형적 직업은 죄를 용서받는다거나 파멸을 모멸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죄와 파멸을 더욱 가중시킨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되어지는 일들은 어김없이 예언을 뒷받침해주고 인간의 불신이 하나님의 경고의 효력을 없애지 못하고 또한 그의 약속의 효력도 상실케 되지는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의 본문에 피처럼 진하게 기록되고 있다. 그 말씀은 그의 경고를 조롱하는 모든 자들에게 당혹을 안겨주고 어김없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로 하나님을 조롱받으실 분으로 잘못 생각하지 못하게 하자. 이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공동 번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역사적으로도 증명이 되고 그 예언이 반드시 성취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지금 이제 애가가 남았지만 결국은 예레미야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고 고백했던 것들이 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여호야긴이요, 남유다의 19번째 왕입니다. 3개월 10일 통치하고 잡혀갔는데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야김, 18대 왕의 11년간 통치한 여호야김의 첫째 아들이 여호야긴인데 요시야의 손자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여고냐라고 했는데 이름이 왕이 되면서 바뀐 거죠. 근데 느부갓네살 8년째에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562년에. 근데 지금 제가 쭉 보니까는 그 마지막 유다의 왕들이 있잖아요. 5명의 왕들이 다 요시야의 아들들이에요. 아니면 손자. 그래서 시드기야는 남유다 20번째 마지막 왕인데 요시야의 셋째 아들이고 19대 여호야긴의 삼촌 맛다니야가 이제 시드기야로 이름이 바뀐 거죠. 21세에 20대 왕이 돼서 결국 느부갓네살 왕에게 605년에 이제 정복당하죠. 근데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계속 바벨론과 싸워서 결국 아들들을 죽이고 그 두 눈을 뽑아 버린 후에 바벨론으로 잡아가서 죽을 때까지 옥에 가둡니다. 요시야의 첫째 아들 요하난은 왕위에 오르지 못했고 둘째 아들 여호야김이 18대, 셋째 아들 시드기야가 20대, 넷째 아들 살룸이 17대에 왕이 돼서 3개월, 둘째 아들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여고냐 19대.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데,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에 마지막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놓치고 결국 그 아들, 첫째 아들은 왕이 되지 못하고 둘째, 셋째, 넷째, 그리고 그 손자 이렇게 왕이 되는데 계속해서 거역을 한 거야. 그 중에 이제 예레미야 52장의 결론이 여호야긴 왕의 어떻게 그래도 그는 37년 만에 다시 왕위의 그 옷으로 갈아입으면서 대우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다의 마지막 다섯 왕 중에 이제 이 여호야긴은 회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왕들은 회복이 되지 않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은총이라는 말은 은혜와 사랑이라는 뜻인데, 은혜라고 하는 그 말은 보호하다 이런 뜻이, 한문으로 보호하다. 은혜는 변함없이 보호하는 걸 은혜라고 하고, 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호야긴 왕은 3개월 만에 잡혀가서 18살에 잡혀가서 37년 동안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든지 회개가 이루어지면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 근데 회개하지 않은 나머지 왕들은 결국은 마지막이 별로 안 좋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은총이라는 말이, 유다가 멸망하면서 마지막 다섯 왕 중에 여호야김만 은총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가 원망과 불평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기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상 받을 자에겐 상을 주시고 벌 받을 자에겐 벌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재림을 기다리며 언제 주님을 만나든지 그날에 두려움이 없도록, 부끄러움이 없도록, 후회됨이 없도록.